법구경 독신품 7장 신능입법, 믿음은 법에 들어갈 수 있고, 신능증장혜, 믿음은 지혜를 증장시키며, 신능도피안, 믿음은 피안에 이를 수 있고, 시위최상보, 이것이 최상의 보배다. 믿음은 법에 들어가고 지혜를 증장시키며 피안에 이르니 이것이 최상의 보배다. 이 게송은 신심의 궁극적 목표와 가치를 제시합니다. 신능입법, 즉 믿음은 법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합니다. 입법은 단순히 법을 아는 것이 아니라 법과 하나가 되는 것, 법을 체득하는 것입니다. 문 밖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집 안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신심을 통해 진리의 세계로 들어갑니다. 신능증장혜, 즉 믿음은 지혜를 증장시킵니다. 이는 4장에서도 언급되었는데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신심 없는 지혜는 건조하고 지혜 없는 신심은 맹목적입니다. 신심과 지혜는 서로를 키워주는 관계입니다. 신능도피안, 즉 믿음은 피안에 이를 수 있습니다. 이것이 궁극의 목표입니다. 생사의 이쪽 언덕에서 열반의 저쪽 언덕으로 건너가는 것, 윤회의 세계에서 해탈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, 이 모든 것이 신심을 통해 가능합니다. 시위최상보, 즉 이것이 최상의 보배입니다. 세상의 금은보화, 권력, 명예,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보물이 바로 진리에 대한 깊은 신심입니다.